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트런들이고요. 상대 그라가스입니다.
내가 못생겼다고?
그라가스 상당히 좀 어렵거든요, 이거. 그라가스가 이제 제정신이 박힌 그라가스면은 요런 근접으로 상당히 좀 까다롭더라고요. 자, 일단 딜교환 너무 잘 됐고, 자, 일단은 일 레벨 딜교환이 상당히 야무지게 되긴 했는데 어차피 저거는 뭐 패시브로 피 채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긴 합니다. 네, 그냥 초반에 기분이 이제 조금 좋다, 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아, 저 멀리서 저거 이제 술통 던지고 거리 좀 다가온다 싶어서 이제 깨물라고 다가가면은 배치기하고 크림 끄 하고 도망가고 너무 얄밉고.
왕이 나가신다.
제가 봤을 때 그라가스를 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못해서 못하는데 top 형님들은 이제 그라가스를 이제 좀 할 줄 아시는 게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얘랑 할 때마다 챔프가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자, 대포, 아! 자, 첫 대포 깔끔하게 놓쳐주면서,
프렐요드는 내 거다.
자, 와드는 조금 이따 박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니언이 왜 이렇게 안 먹어지나요?
이건 조금 많이 아플 거다.
자, 지금 라인이 너무 구데기라 빨리 풀어야 되는데. 자, 요까지 하고 이제 슬 라인을 좀 당기면서 파밍을 해보죠.
기분만 잡쳤잖아.
라인 조절 좀 해놓고.
퍼스트 블러드.
각이 나오나 이거? 자, 깔짝 건드려 주면서,
여기가
자, 여기서 딜교환을 박아주면서, 그렇지, 점멸 나이스 샷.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상당히 담백하게 점멸 야무지게 잘 뺐네요. 자, 일단 그라가스 점멸 없는 거 상당히 크죠. 자, 요래 해놓고 저도 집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자, 이제 팔백오십 원까지 인내하면서 파밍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배가 출출한 밤인데.
예, 이게 군드라가 없으면은 상성상 그라가스한테 상당히 불리하더라고요. 그라가스는 이제 언제든지 도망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딜교환을 이렇게 하려고 해도 저렇게 느리게 만들고 빼버리면은 저만 이렇게 개손해를 보고 개같이 쳐맞고 요렇게 됩니다. 잣됐고. <laughs> 아, 하여튼 저 자식하고 딜교환하면은 그냥 혈압이 올라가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딜교환을 하지 말걸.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이게 교환이 아니라 완전 독박 썼잖아요.
발을 들이야.
자, 일단은 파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언 질질 다 흘려주면서. 아!
와와.
와, 제 미니언들이 눈치가 겁나 없죠? 굳이 안 때려도 될 걸 저그들이 때려가지고 막타를 못 먹게. 상당히 눈치가 없고. 아, 잠깐만, 육이다 이거.
처치했습니다.
자, 저도 궁 찍어주면서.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궁 날리면은 저도 바로 궁으로 체력 회복을 합시다. 요런 거를 미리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저는 이제 보고 반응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을 한 상태에서 반응을 하면은 그래도 조금 되더라고요. 자, 궁 던지면 바로 궁 쓰기. 아, 너무 느려지고. 아, 이거 피가 너무 없는데.
이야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자, 일단 궁 때려 박아주면서 계급딜, 계급딜. 아, 아, 공포만 아니었어. 그라가, 아, 마나가 없네요, 선생님. 아, 씨. 아, 깨물기 한 번에 마나가 없네. 와. 근데 그거 아시죠, 선생님들? 미리 죽어야 된다. 어, 레벨이 낮을 때 미리 죽어야 몸값이 빨리 떨어지고, 예, 금방 살아나서 타워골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좋다. 자, 죽었을 때, 아, 왜 죽었지 하면서 이제 자책해봤자 이미 죽은 데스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긍정적으로 이제 생각을 합시다. 자, 어차피 죽으면서 운영할 거거든요. 자살 트런들 할 거기 때문에 미리 많이 죽어놓는 건 오히려 좋다. 자, 어차피 돈은 폭을 까서 벌면 됩니다. 자, 요렇게 벌어주면서 거의 다 회복했죠? 이러면.
이제부터는 라인 밀고 over farming 갑시다. 자, 그라가스랑 이제 라인에 오래 붙어 있으면 오래 붙어 있을수록 혈압이 올라간다. 자, 여기까지 해주고 이제 싹 우회해주면서
트롤 왕 내가 심판한다.
항상 라인전이 짜증날 때는 그냥 over farming을 하십시오. 예, 트런들 같이 이제 라인 클리어가 좋으면은 over farming이 개꿀입니다. 자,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으면서, 자, 미니언 놓칠 걱정도 없죠? 자, 살짝 기둥 깔아주고 살짝 빠져주면서, 아, 이 자식이 왜 여기서 나타나네. 자, 데려갑시다. 안 깨물어 주면서, 그렇지. 아, 됐다, 됐다. 자, 상당히 깔끔했죠? 자, 이러면은 mid free farming 하면서 포골, 채굴 너무 좋고, 저는 이제 한 놈 데려갔기 때문에 저도 아쉬울 게 없고, 미드 좋고 top 좋고 너무 좋고. 자, 이렇게 죽더라도 라인을 밀어놓고 죽기 때문에 이 타워 골드를 잘 안 뜯깁니다. 그러니까 저는 타워 골드를 뜯고 상대는 못 뜯고, 이게 아주 그냥 트런들 운영의 핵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먼저 죽어야 우리 팀이 덜 죽습니다. 예, 이게 뭔 개소린가 싶겠지만, 예, 상대 정글을 이제 저한테 불러와서 죽어야 우리 팀 bottom에서 이제 이 데스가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죽어야 된다. 상당히 논리적이죠. 자, 이 자식이 저를 이렇게 때려잡으려고 하면 할수록 씨에스만 놓칠 뿐이다. 개같이 딜교해주면서 안 깨물어주면서 점멸 빠졌죠? 개꿀.
더블 킬.
그렇지. bottom까지 너무 좋고, 이것이 바로 대각선의 법칙 아니겠습니까? top에서 개이득 보면 bottom도 개이득 본다. 자, 피들한테 쫄면 안 됩니다. 이거 라인을 지워야 돼. 죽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돼. 라인만 지우면 돼. 어, 그렇지. 어, 이 정도면은 타워골도 안, 안 깎이거든요. 자, 여기서 상대 정글의 위치가 보였기 때문에 우리 bottom은 이제 포고를 깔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저의 목숨은 아주 소중한 곳에 쓰이게 됩니다. 그냥 죽었다고 개죽음이 아닙니다. 그렇지. 바이게 너무 좋고. 자, 여기서 이제 텔을 싹 타주면은 이제 포탑골도 하나도 안 뜯기고. 자, 또 overfarming 해줍니다. 자, 라인 클리어 속도 너무 빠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서, 자, 여기서 이제 날강도 한번, 자, 날강도 한번 싹 해주면서, 어, 잘 있어라. 이게 바로 진정한 먹튀 아니겠습니까? 자, 먹고 개같이 튀어. 자, 여기서 궁 박아주면서 버텨주면서 미니언 먹으면서 체력 회복하면 어쩔 건데. 갑자기 체력이 쭉 차니까 당황스럽죠? 자, 개같이 극딜, 개같이 극딜.
여기서 다시 개같이 극딜 앙 바로 깨물어주면서, 그렇지. 상대 정글 또 위치 노출됐고, 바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운영을 조져주시면은 우리 편은 이제 마음 편하게 성장을 할 수 있다, 선생님들. 이제부터는 라인 클리어 속도가 세 배 빠르죠. 예, 굶주린 히드라 한번 싹 돌려주면은 다 지워지죠. 자, 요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개같이 극딜 해주면서 여기까지 따라가면은, 예, 고혈압. 자, 때려도 아무 소용없죠. 자, 라인 한번 밀어주면은 풀피 돼버리죠. <laughs> 와, 이거 제가 하면서도 이거 너무 양심이 없네, 이거. 아니, 진짜 피오라 같은 것도 좀 잘하시는 분들은, 예, 항상 이거 가잖아요, 굼드라. 피오라도 운영 조지면은 진짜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트런들이 훨씬 시-, 아, 잠깐만요. 지금 궁 두 개 날렸죠? 라인 지워주면서 라인 다 지웠고, 그렇지. 자, 피들스틱은 지금 누가 봐도 열받아서 저한테 오는 게 눈에 선합니다. 아, 이 새끼 죽여도 죽여도 또 기어들어오네? 열받는데 이 새끼 또 죽이자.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 bottom 마음 편하게 성장하면서 포탑골도 다 깠죠. 자, 이러면은 이제 게임이 저절로 이길 수밖에 없다. 저는 케이디에이가 망가지지만 게임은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백날 죽여봐라. 어, 살아나서 또 오면 그만이야. 자, 이거는 한번 가줍시다. 그라가스 너무 건방지잖아, 이거. 너무 건방지잖아. 자, 바로 그렇지. 와, 이거 막타. 상자 막타 너무 좋고. 자, 요거 살짝 깨물어 주면서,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
자, 도와주는 척 하면서 이제 전령도 뽑아 먹었겠다. 자, 이 차로 바로 들이닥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칠백 원 먹을 생각에 아주 그냥 입이 귀에 걸리네요. 너무 좋고. 자, 이런 거는 빠르게. 아! 아, 잠깐만요. 한 대라도 더 때려. 어, 어차피 죽었어. 한 대라도 더 때려. 어, 됐다, 됐다.
가엔나 키리비.
까비. 자, 럭스 언니 살아만 가세요. 그렇지. 어, 지원군 왔네. 자, 우리 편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그렇지. 와, 세라핀 궁 대박. 너무 좋고. 그렇지. 이게 다 저의 희생 때문에 나오는 그림 아니겠습니까, 선생님들. 피들스틱이 궁을 저한테만 때려박아가지고 우리 bottom이 너무 잘 컸죠. 바로 미드에 텔 박아주면서.
정장.
그렇지. 상당히 깔끔하고. 이래야 이제 top이 희생한 보람이 있죠, 선생님들. 이게 맞는 거잖아. 이렇게 돼야지 저도 좀 이기고 할 거 아닙니까? 언제까지 순장만 당해야 되냐고. 자, 바로 미드타워 철거해 주면서.
순식간이죠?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자, 항상 상대들의 수비 병력이 없는 곳으로 가서 이제 라인을 밀어주십시오. 지금 이제 오브젝트가 없기 때문에 오브젝트가 있을 때는 오브젝트 반대쪽, 오브젝트가 없을 때는 이제 상대가 없는 쪽. 이즈가 쳐돌았죠? 자, 비전 빠졌죠? 기둥 깔아주면서 계급길 박으면 못 도망가죠? 못 도망가죠? 바로 잡아주면서. 자, 초반에 아무리 죽어도 이 자식은 어지간한 놈들하고는 일 대일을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말이 안 됩니다. 이 챔프는. 예, 체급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초반에 그냥 죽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절로 역전이 돼 있거든요. 자, 템 한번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론이 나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bottom을 밀어야 되겠죠, 선생님들. 자, 이 지가 먼저 들어오네. 이거 쳐돌아가지고 지가 먼저 쳐들어오네. 자, 여기까지 해놓고 체력 회복. 자, 그라가스랑 지금 레벨 이 렙 차이죠. 분명히 개같이 죽은 건 전데 왜 제가 이 렙을 앞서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트런들이다. 부실골에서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 운영법. 너무 쉬운데 막는 입장에서는 너무 어렵거든요. 자, 공중부양 너무 시원하고, 자, 아무 일도 없죠. 자, 하지만 그라가스는 이제 체력이 없고 저는 이제 살짝 빠졌다가 이제 미니언 먹으면 또 풀피 되겠죠. 보나마나. 장판 켜고 싹 풀피 되면서 그라가스는 이제 좌절하면서 우물로 사라질 수밖에 없죠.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야, 너는 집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그라가스야? 나랑 눈싸움 할 타이밍이 아닌 것 같다 지금. 자, 바로 bottom 타워까지 깔끔하게 칠백 원 먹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끝났네요.
포탑을
자, 요런 식으로 트런들로 이제 희생을 해주시면서 저는 이제 상대 라이너를 이제 후반에 개같이 갱을 당했지만 후반에 역전을 하는 요런 그림, 요렇게 하시면은 이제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트런들 하드 캐리.